미니 갸린이날 시리즈 마지막 날, 오늘 시구는 아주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. 기아 타이거즈를 그 누구보다 사랑하는 타이거즈 찐팬 NCT WISH 시온님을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작년에 이틀 연속 우천 취소가 되면서 아쉽게 시구를 하지 못했어요. 근데 오늘 드디어 갸린이날 시리즈 마지막 날 시구자로서 모태 갸린이 출신으로서 오늘 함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승리의 메시지 시온핑이 보내줘라 하츄.
네, 안녕하세요. NCT WISH 시온입니다. 네, 오늘 일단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응원하고 좋아하던 기아 타이거즈에 와서 시구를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설레고 진짜 많이 떨리기도 하는데요. 열심히 잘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많은 기아 팬분들과 저처럼 갸린이 어, 여러분들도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저도 기아 팬분들과 한마음 한 뜻으로 열심히 응원하다 가도록 하겠습니다. 최강 기아 타이거즈 화이팅!
갸린이날 시리즈 마지막 날 시온핑의 멋진 시구를 기대해야 된다 하츄. 응원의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 NCT WISH 시온님에게 박수를 보내주세요. 하츄.